전원주택요, 이제 안 팔립니다. 몇 년 전만 해도 분양만 올리면 줄 서서 샀던 전원주택 부지들, 지금은 전화 한 통도 없습니다. 그런데 이런 상황을 기회로 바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, 전원주택이 아니라 활용형토지, 즉 살기보다 돈이 도는 구조로 바꾸는 방법입니다. 자, 현실부터 보자. 전원주택 시장의 붕괴. 요즘 전원주택 부지 이 매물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삼억, 사억 하던 땅들 지금 일억 후반대까지 떨어져 있습니다. 그런데도 거래가 없습니다. 왜일까요? 첫째, 수요가 없습니다. 젊은 세대는 시골에 안 갑니다. 출퇴근 불편하고 병원 멀고 관리비, 난방비 부담이 너무 큽니다. 둘째, 투자 개념이 사라졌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전까지만 해도 지어놓으면 오를 거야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짓는 순간 손해입니다. 건축비는 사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금리 부담은 두 배가 됐습니다. 결국 남은 건 안 팔리는 전원주택 부지와 공사 멈춘 채 방치된 토목 현장, 그리고 빚에 눌린 개인과 업자들입니다. 한때 잘 나가던 업자들 지금은 대출이자 감당도 못해서 건축사무소, 하청업체, 거기에 너무 집중한 중개사무소까지 줄도산 중입니다. 우리가 전원주택 이 땅을 볼 때 이 땅을 전원주택용으로만 보이면 이미 끝난 땅입니다. 이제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. 집을 지어서 팔 생각이 아니라 이 땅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로 봐야 합니다. 토지는 용도와의 싸움입니다. 같은 계획관리지역이나 그 외 지역이라도 도로 접근이나 인근 수요, 지역만 다르면 수익 구조가 완전히 바뀝니다. 전원주택 대신에 지금은 한 다음 세 가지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. 첫 번째로 근생 소매점 전환입니다. 전원주택지라도 입구부터 도로가 한 삼 미터 이상이고 차량 진입이 가능하면 근린생활시설 일 종, 이 종 이렇게 전환이 가능합니다. 소형 카페, 베이커리, 체험형 상점 같은 거, 뭐 편의 소매점 같은 거, 편의점 말고요. 그리고 농가공센터, 뭐 잼, 한과 이런 거 특산물 이게 가능한지 좀 한번 보셔야 되고요. 주택지를 합쳐서 큰 카페라든가 애견 카페도 있죠. 특징이 좀 살아있으면 교통이 좀 불편해도 많이들 찾습니다. 수도권 근교라면 일요일 하루만 운영해도 수익이 납니다. 작은 평수를 만약에 예로 든다면은 계획관리지역 그 대지 이백 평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면 음, 팔십 평을 지을 수 있는데 육십 평까지가 신고권이니까 육십 평만 짓고 마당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요. 그러면은 월 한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임대가 가능하고 매매 시 한 육억 정도 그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. 건물의 용도나 부지 크기에 따라 금액은 많이 차이가 납니다. 두 번째로는 소형 제조업소 이쪽으로 이제 수익을 전환을 시켜보는 건데요. 최근에 소규모 제조업소 그리고 이런 일 인 공방형 창고 수요가 좀 급증을 하는 편이고, 전원주택 부지 중 공장으로 전용할 수 있는 부지, 그리고 마땅한 토지 용도 변경을 통해서 월세형 제조업소나 창고로 전환이 가능합니다. 음, 곤지암 이천, 여주 이쪽으로 아이씨 근처나 제이 외곽순환도로 생기잖아요. 이렇게 보시면 사백 평 만약에 그 관리지역 토지에 소형 창고 백이십 평 정도 건축을 하면 음, 건축비 뭐 한 삼억 오천 잡고 이렇게 보시면은 월 임대료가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정도 확보가 가능하십니다. 매매하시면 거의 칠 년에서 한 십 년치 임대 수익을 한 번에 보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세 번째로는 복합형 전환입니다. 일 층은 근생, 뭐 소매점, 카페 이런 걸 하고 이 층은 주택형 오피스텔. 그래서 주말에 세컨하우스나 수익형 임대 그런 거 복합 모델인 거죠. 장점으로는 한 필지의 거주나 임대, 매매 전환까지 가능하다는 겁니다. 그 양평 쪽도 있습니다. 도로변에 뭐 한 삼백 평 토지에 일 층은 카페 하시고 이 층은 게스트룸 복합형으로 이제 운영을 하시면 실제로 연간 운영 수익이 한 사천만 원 정도 나오고 매매할 때는 뭐 일 점 오억 이상 그런 프리미엄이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건축비가 상대적으로 건축비가 많이 들면 이 방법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보면 전원주택지는 로망이 아닌 도구로 봐야 합니다. 지금은 집을 잘 지어서 팔자 이런 시대가 아닙니다. 이제는 땅의 가능성을 설계해서 판다 이런 시대입니다. 똑같은 땅이라도 누구는 손해보고 떠나고 누구는 구조를 바꿔서 수익을 냅니다. 전원주택지는 망했지만 활용형 토지시장은 이제 막 열린 거라고 보셔야 됩니다. 기존에 전원주택지를 사놓으셨던 분들은 전원주택을 꼭 짓겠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전원주택지를 다른 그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방향으로 한번 용도를 한번 바꾸는 걸 생각을 해보시고, 아니면은 꼭 쉼터 같은 게 필요하시면은 샘플들이 많습니다. 그 쉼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컨테이너들을 많이 제작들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갖다 놓는 그런 방법을 한번 강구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토지는 로망의 공간이 아니라 현금도 어느 정도 흘러야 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. 남들이 떠날 때 그 구조를 바꾼 사람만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김아재의 땅따먹기였고요. 전원주택지 망하지 말고 활용형 토지로 잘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